노상원은 비리를 저지르고 군을 강제 퇴행한 불명예 제대 군인이잖아요. 그런데 군 인사에 관여했다는 정황이 그 내란 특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관련 군 인사와 관련된 디비, 데이터베이스 이런 것들이 나왔다는 것들 들어봤죠.
뭐 지난번에 국회에서도 그 계엄 어, 내란 특위 특별위원회에서도 어, 그것을 확인한 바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자체 좀 조사를 해봤습니까?
어, 자체 조사까지는 아직 안 했습니다. 지금 특검에서 지금 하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료 요청하면 저희들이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때 특검에서 있는 그 자료 있잖아요. 아니, 그 아마 특검은 우리 인사 시스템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분야의 수사가 미진할 겁니다.
아,
그래서 특검에서 갖고 있는 압수수색 때 나왔던 자료가 보면은 우리 진, 그 방첩사의 자료인지 아니면 진급과가 갖고 있는 자료인지 그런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우리 군에서 지금 파견한 인원들이 수사관과 검사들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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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본의원이 봤을 때는 노상원은 불명예 퇴역 점장일 뿐만 아니라 내란의 주체 세력 중에 핵심입니다.
예.
노상원의 옷깃만 스쳐도 저는 진급시켜서는 안 된다고 봐요. 그런 관련된 장교들은. 그래서 요 분야에 대해서는 좀 더 좀 장관님이 내란 특검 자꾸 수사한다고만 하지 마시고 자체로 좀 조사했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보니까 그 윤석열 부부가 여름 휴가 때 거기 가서 다금바리를 군함에까지 수송해 왔다. 군함이 뭐, 어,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도 아니고 다금바리를 수송해 왔다라는 제기가 특검에서 나왔는데 그거 자체 조사해 본 적 있습니까?
어, 지금 어, 해군한테 어, 제가 어, 지시를 좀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게 나오면은 만약 특검 조사가 아니면 바로 그 확인해서 발표할 거 아니에요, 국방부에서. 지금은 그런 게 필요합니다. 특검은 특검대로 하지만은 이것은 군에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은 우리 군함이 마치 쿠팡이나 배달의 민족 같은 역할을 한 거 아닙니까? 그, 예.
그러니까 제가 조사 지시를 바로 즉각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시가 아니라 결과를 우리는 알고 싶어하는 겁니다. 이미 이 기사가 나온 지가 벌써 오래됐는데요.
수사는 은밀하고 기밀하고 조사는 숨김없이 입체적으로 해야지 이것을 드러내려고 하면 그게 조사 수사가 아니라면.
네. 그래요. 저는 뭐 안규백 장관님을 믿는데 우리 국민들은 좀 답답해하는 면이 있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속도감에서 좀 더 속도감을 내주시고요. 경호처 실탄 오백 발 분실 사건 작년 내란이 나기 전에 있었는데 경호처에 파견 나가 있는 우리 그 수방사 부대로 추정이 되는 부대에서 실탄 오백 발 분실됐다는 내용 알고 계시죠?
네.
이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그건 어, 불출 과정에서 예, 출입 과정에서 그, 어, 계산의 오류로 나온 걸로 그렇게 제가 결과를 보고받았습니다.
그런, 그런 것들을 중간 발표를 해주세요. 국민들은 의혹을 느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경호처에 나가 있는 우리 경호부대가 만약 그것이 그 사실로 돼 있다면 대단히 불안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고만 받으시지 말고 여기 저 대변인을 통해서 정확히 그런 것들을 발표를 해줘서 국민적인 의구심을 좀 없애줬으면 좋겠고요. 이번에 국방망 디아이디씨 시스템이 자동 전환이 불가하다고 하는데 백업은 있는데 자동으로 어, 만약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것이 안 되면 자동으로 전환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불가능해서 전환하는데 두 시간 이상 소요된다라고 지금 존경하는 우리 황명선 의원이 자료를 통해서 밝혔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렇게 이것이 가능한 것이죠? 제가 봤을 때는 바로 이 전환이 돼야 되는데 이러면 전쟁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어, 우리 망이 케이직스, 케이직스 망이랄지 국방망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이중화, 서버가 이중화돼 있고 분리장치가 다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불에 강한 납축전지로 돼 있기 때문에, 어, 약 일반적이보다는 상당히 일반적인 그 망보다는 굉장히 그 보안성이라
네. 그래서요, 시간이 없으니까 끝나고 답변을, 종합 답변을 주시고요. 윤석열 정권에서 이런 것들을 제가 봤을 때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그리, 그 다음에 미 공여지와 군 유휴지에 대해서 장기 대여, 오십 년 내지 백 년 대여하는 방안을 제가 오늘 법안도 내고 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국방부는 어떤 추진을 하고 있죠?
그 일괄 질의 일관 답변은 가급적 잘 않는 것인데, 예, 어떤 의원 저 의원님 말씀의 취지에 취지에 맞게 예, 이걸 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그러는 거야?
예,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장기 임대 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이 관련 여러 가지 지자체와 또 협의를 많이 해봐야 될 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김병주 의원님 친하다고 그러시니까 일 분 더 드릴까요? 네, 일 분 더 드리십시오.
어, 민의 입장에서 민의 입장에서 접근해서 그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것은 안규백 장관님 계실 때 꼭 풀어주세요. 왜냐하면은 군 공여지나 군 유휴지가 있는 지역은 접경 지역이라든가 취약 지역이고 그동안 특별한 희생을 주변 주민들은 해왔습니다. 그리고 지자체가 가난하다 보니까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같은 국가 재산이기 때문에 장기 대여 오십 년 내지는 구십구 년 정도 장기 대여를 해주면은 또 저리로 필요하면 임대해주는 방법도 있겠죠. 그러면은 지자체가 거기에 여러 가지 산단을 구성한다든가 클러스터를 방산 클러스터를 만든다든가 이런 걸 할 수 있거든요.
아니,
특히 경기 북부 지역에 이런 지역이 많아요. 그러니까 안규백 장관님이 좀 대통령의 의지이기도 하니까 저도 법안을 또 냈고 하니까 안규백 장관님이 좀 의지를 갖고 이거 꼭 좀 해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특별한 희생에 특별한 보상이 필요하다. 경기 북부 특히 주민들에게는.
잘 알겠습니다. 네.
경기 북부를 경기 북부를 역부로 넣으셔가지고 질의하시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